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삼 기 신도시 관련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정부는 경착륙을 원하지 않을 뿐이지 시장이 안정되고 연착륙하기를 바랍니다. 공급이 부족하다고 해서 준비한 물량이기 때문에 당연히 계속 진행될 물량인데 시장의 안정, 나아가 시장의 정상화를 위해서라도 삼 기 사전청약은 흥행에 성공을 해야 합니다. 큰 의미가 있어요. 지금 모집 공고가 나왔고 구체적인 위치가 발표가 됐는데 언론은 사전청약 분양가에 대해서 지금 물고 뜯고 난리가 났습니다. 언제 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로 비난을 하다가 이제 사전청약 한다고 하니까 그 분양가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건 아니라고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어요. 폄하하고 있죠. 공급이 부족하다고 해서 이렇게 막대한 물량을 쏟아내게 해놓고 이거 안 될 거라고 불안감을 자극하다가 막상 사전 분양한다고 하니까 까내리기에 바빠요. 그래도 실수요자고 자기가 정말 그곳에 실거주할 의향이 있으면 이번 사전청약은 꼭 도전해야 됩니다. 십육 일날 사전청약 모집 공고가 떴는데 고분양가 논란이라고 분양가 관련된 기사가 도배를 하고 있어요. 물량을 보면 삼 기 신도시 중 인천 계양이 천오십 가구, 그리고 성남 복정, 남양주 진접, 위례 의왕 청계 등 사천삼백삼십삼 가구를 모집을 합니다. 사전청약 유형 두 가지죠. 공공분양 아니면 신혼특공인데 공공분양 중에서 팔십오 퍼센트는 특별공급이고 십오 퍼센트는 일반 공급분으로 나옵니다. 나오는 지역 지도로 한번 살펴보면 인천 계양하고 남양주 진접이 물량이 많죠. 그리고 이번 청약에서 가장 관심이 많을 것 같은 성남 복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왕 청계하고 위례 같은 경우는 신혼희망타운 물량만 있습니다. 공공분양 중에서 특별분양이 차지하는 비중이 팔십오 퍼센트고 나머지가 일반으로 풀리고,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신혼부부, 예비신혼부부, 한부모가 청약할 수 있어요. 월소득 기준도 많이 완화가 됐죠. 삼 인 이하 기준에서 월 칠백팔십삼만 원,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에는 팔백사십사만 원까지 도전할 수 있습니다. 사전청약 진짜 청약이 아니죠. 본청약이 아닙니다. 본청약 일, 이 년 전에 청약하는 제도죠. 사전청약하고 본청약해야 그때부터 돈도 내기 시작을 합니다. 사전청약자 자격심사 기준은 입주자 모집 공고 시점을 기준으로 하는데 소득이나 자산 같은 게 지금 기준이 되는 거죠. 사전청약 되고 난 다음에 소득이 늘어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무주택 요건은 꼭 지켜야 되겠죠. 그리고 해당 지역 거주기간 충족 여부는 본 청약 때까지만 채워주면 됩니다.
본청약이 아니기 때문에 언제든 다른 곳에 청약을 할 수 있어요. 다른 곳에 더 괜찮은 물량이 있어서 도전했다가 당첨이 되면 이거 그냥 포기하면 됩니다. 굉장히 부담이 없죠. 선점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사전 청약을 포기하고 다시 사전 청약이 되는 건 안 되지만 본청약 하는 데는 아무런 제한이 없어요. 이게 돼도 다른 곳에 청약을 할 수 있으니까 원하는 곳을 분양받을 수 있는 자유가 있습니다. 포기해도 본청약에 전혀 제한이 없어요. 분양 가격은 얼마죠? 분양 가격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데 분양 가격 아직 확정된 게 아닙니다. 다만 사람들이 도전을 하려면 대략 얼마 정도인지는 예측이 돼야 도전을 할지 말지를 결정하니까 그 추정 분양가를 안내를 하고 있어요. 현재 기준에서 일정 수준을 제시하는 건 당연한 거죠. 실제 분양가는 본청약 때 결정이 됩니다. 시세의 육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가 맞냐 하면서 고분양가라고 계속 얘기를 하는데 가장 비싼 복정 일 지구 같은 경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짜리가 육억 팔천에서 칠억 정도의 공급 예정입니다. 위례 신혼희망타운 같은 경우는 오억 칠천에서 오억 구천, 인천 계양은 오십구 제곱미터짜리가 삼억 오천에서 삼억 칠천 정도로 제시를 했어요. 이렇게 추정 분양가를 안내를 하니까 지금 주변 분양가보다 십삼 퍼센트나 비싸다고 언론들이 엄청 까대고 있습니다. 복정 일 지구는 성남에 분양한 아파트 평균가보다 높고 의왕 청계 같은 경우는 다른 공공분양 물량보다 사천만 원이나 비싸다고 지금 까내리고 있어요. 의왕 청계 비교된 단지 보면 굉장히 위치적으로 차이가 있죠. 의왕 청계는 인덕원이랑 가깝죠. 인덕원 푸르지오 같은 로변에 있는 최근에 입주한 아파트가 지금 평당 오천만 원을 호가하는데 이천만 원 정도에 분양하겠다고 한 겁니다. 복정지구 같은 경우에 지금 비싸다고 얘기들을 하는데 성남과 비교할 게 아니라 바로 위례와 붙어 있죠. 위례 신도시 바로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어요. 비교 가능한 거라고 하면 위례 신도시 내부에 있는 거나 아니면 산성역에 위치한 포레스티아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좀 더 확대해서 살펴보면 산성역 포레스티아 보이시죠? 여기 지금 오십구 제곱미터짜리 십억 오천, 매매 호가는 십일억 가까이 하고 있습니다. 이거의 칠십 퍼센트 수준 칠억으로 추정을 한 거죠. 또 복정지구 위례 남측에 위치하고 있다고 했는데 위례 내에 있는 이십이 평에서 이십오 평짜리 단지 호가가 십일억에 달하죠. 이러니까 추정 분양가를 육억 팔천에서 칠억으로 제시를 한 거예요. 근데 언론은 성남시가 얼마나 넓은데, 성남시가 얼마나 넓은데 그 넓은 곳에서 분양한 그 평균을 가지고 지금 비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도 확정되지 않은 분양가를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위례 이 다시 칠에서 신혼희망타운 분양하고 있는데 이것도 비슷한 수준이죠. 주변 시세가 본청약 전까지 내려가면 가격은 당연히 더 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주변 시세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고 그 정도 호가를 받쳐줄 수요가 없기 때문에 이거 허구에 불과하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언론이나 오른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지금 그 시세가 다 맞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게 맞다는 전제하라면 지금 추정 분양가는 결코 높지 않습니다. 아직 돈을 내는 것도 아니고 이게 확정된 것도 아니고 당첨돼도 더 좋은 곳, 더 싼데 더 괜찮다고 느껴지는 지역이 있으면 언제든 포기할 수 있습니다. 집이 없어서 서럽다는데 오히려 심리적 안정을 줄 수 있는 이 사전청약을 왜 별로라고 이야기하는지 도대체가 이해가 안 가요. 안 할 이유가 없어요. 지금 사전청약하는 지역들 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입지적 장점이 매우 뛰어나요. 일, 이 기 신도시보다 훨씬 더 서울에 가깝게 소재하고 있죠. 일 기 신도시 지금 리모델링 하느냐 재건축 하느냐 정책적으로 획기적으로 풀어주지 않으면 노후화된 썩다리 아파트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이 기 신도시 서울에서 굉장히 멀리 개발이 됐죠. 지티엑스 논다 하더라도 그거 이용할 때 되려면 아직 하세월이고 그걸 이용하지 않으면 여전히 서울과의 접근성이 멉니다. 근데 훨씬 더 가까운 위치에 훨씬 더 새 집이 들어올 예정인데 이걸 마다할 이유가 전혀 없죠. 인천 계양지구에서 천오십 가구 지금 사전청약을 하는데 위치 인천이라고 하지만 강서구에 바짝 붙어 있습니다. 김포나 검단 뭐 이런 데보다 훨씬 나아요. 지하철도 그렇게 멀지 않고 도로망도 뻥뻥 뚫려 있습니다. 제가 인천 지역 굉장히 넓고 수많은 아파트가 공급될 수 있는 많은 땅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미 수많은 아파트가 들어섰고 지금도 지어지고 있고 지금도 분양하고 있습니다. 최근 삼 년 동안 들어온 물량 보면 김포에 이만 삼천 세대 가까이 들어왔고 검단 신도시가 위치한 서구에 만 사천 세대 가까이 들어왔습니다. 앞으로 삼 년 동안 검단에만 삼만 칠천 가구가 더 입주할 예정이에요. 검단보다 계양이 훨씬 서울에 가깝죠. 서울에 가까워야 비싸고 서울에 빨리 가야 비싸다고 하는데 그런 개념에서 보면 지금 계양 사전청약 추정 분양가는 결코 비싼 게 아니죠. 검단 신도시 팔사 기준에서 호가가 칠억 팔천이라고 합니다. 삼억 구천에 분양한 걸 지금 팔억 가까이 부르면서 이 가격이 맞다고 그렇게 올라갈 거라고 그 갖고 있는 사람들 다 떠들고 있죠. 서울보다 훨씬 먼 검단, 또 물량도 많은 지역에 여기 오십구 제곱미터짜리 오억이라고 하는데 삼억 오천 분양가 뭐가 그렇게 비싼 거죠? 아예 인천 깊숙이 소재하고 있는 아파트도 지금 분양 사억 넘게 하고 있는데 지금 사전청약 분양가 가지고 까는 게 말이 안 돼요. 파주 운정 십억 클럽이 됐고 지티엑스발 키 맞추기가 현실화되고 있다고 계속 오른다고 하는데 파주시 서울 도심과 멀고 교통망이 부족해서 최변방이라는 인식이 있었는데 지티엑스 에이 노선 호재 때문에 지금 십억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키 맞추기에 십억 아닌 곳이 없고 지금 웬만한 집들은 다 십억 가야 된다고 펌프질하고 있으면서 삼억 오천에 분양하는 건 안 좋다고 이야기하는 게 언론의 입이에요. 왜 사전청약을 하는 걸까요? 안 부족한데 부족하다고 하도 노래를 불러서 사람들이 불안해하고 그래서 올라간 호가에도 영끌해서 사들이고 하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럼 미리 찜이라도 해놓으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시장을 관망하고 진정할 수 있게 그런 효과를 누리기 위해서 사전청약을 하는 거예요. 공급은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어요. 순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계속 이루어집니다. 삼 기 신도시 외에도 다양한 공급이 예정되어 있죠. 서울에 놀고 있는 유휴부지를 활용한 공급들은 훨씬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기존 인프라가 이미 되어 있는 지역에 수많은 공급이 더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데도 사람들이 이거 안 된다 안 된다 하면서 불안해하면서 집 사고 있어요. 그거 하지 말라고 지금 사전청약도 하고 있습니다. 역세권 개발도 한시적으로 풀어줬죠. 민간 업자들 제가 지금 신났다고 말씀드렸죠. 이거 활용해서 기깔나게 고급 주상복합 얘기하면서 또 많은 공급을 할 겁니다. 공공재개발도 지금 진행하고 있죠. 이러한 물량들이 들어오기 전까지 불안해서 제발 어리석은 짓 하지 말라고 사전청약을 하고 있는데 이거 지금 비싸네 싸네 하면서 하지 말라고 언론은 방해하고 있어요. 시장이 빨리 안정되는 게 분양가가 싸지는 길이죠. 본청약 때까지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공급 안 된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이거 늦어질 거라고 얘기하니까 더 시간이 더 여유가 있죠. 그러면 지금과 같은 분양가가 유지될 수 있을까요? 주변 가격이 낮아졌는데 비싸게 팔 수는 없어요. 절대 그렇지 않지만 지금 상황이 계속된다 하더라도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전혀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면적이 작은 걸 견뎌내지 못하시는 분들은 고민을 해봐야겠지만 그것 말고는 안 할 이유가 없는 게 사전청약입니다. 사전청약 관련해서 다양한 유튜브에서 다뤄주고 있기 때문에 구체적인 자격 얘기 이런 거는 생략을 했고요. 분양가 관련돼서 좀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 현 상황을 기준해서 지금 분양가가 결코 높지 않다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만들어 봤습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준비한 내용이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